안녕, 써연이에요. 오늘은 하리보님께서 주신 DIY 미니어처를 가지고 케이크랑 떡국이랑 샐러드랑 허니브레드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만든 그 네 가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나와라, 얍! 짜잔! 이렇게 나왔어요. 정말 예쁘죠? 하나씩 꺼내볼게요. 얘는 떡국 맛나게 생겼죠? 얘는 샐러드. 어머. 얘는 허니브레드. 얘는 케이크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만드는 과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떡국은 일단 레진이 없어서 이 샐러드 만들고 남을 때 쓰던 그 물풀을 가지고 떡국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떡국을 만드는 과정은 이 떡에다가 물풀을 잘 섞은 후에 냄비에도 담고 김과 소고기와 달걀 지단을 얹어서 완성하는 거고요. 케이크는 빵 반죽이 있으면 동글동글하게 뭉쳐가지고 이 케이크 판에 얹어놓고 약간 두른 다음에 생크림을 붙이고 토핑들을 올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진짜 촛불을 올려서 불을 켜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샐러드는 그냥 물풀에다가 샐러드 이렇게 발라 골고루 골고루 섞은 다음에 여기다 놓고 토핑들을 이렇게 올려주면 끝이고요. 허니브레드는 빵에 생크림을 붙인 다음에 이 소스를 이렇게 흘러가듯이 뿌려준 후에 이제 토핑들을 놔주면 되는 거였어요. 저는 이 중에서 샐러드가 가장 잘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떡국, 그 다음에 공동 케이크와 허니브레드가 잘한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고 싶다. 아, 맛있겠다. 한번 드셔보실래요? 맛있겠다. 이렇게 생겼어요. 샐러드는 이렇게, 허니브레드는 이렇게, 마지막으로 케이크는 이렇게. 이게 하리보님께서 다 제작하신 게 손수 만드신 거기 때문에 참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게 잘 만들었죠. 그러면 얘를 50원과 한번 함께 비교해 볼게요. 떡국은 50원과 비슷하고, 허니브레드는 10원과 비슷하고, 케이크는 100원과 비슷하고 샐러드도 100원과 비슷합니다. 오, 이렇게 정말 작은 것들이 있나봐요. 오, 얘가 50원이고 얘가 허니브레드는 이렇게 두 개는 100원, 이렇게. 와, 정말 이렇게 100원, 50원, 10원 이런 것 같아요. 그쵸? 앞면으로 다 맞춰줄게요. 오, 예쁘다. 이렇게 나열해 놓으니까 더욱더 예쁜 것 같아요. 와. 저도 이거를 한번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빌려서만 하고 그러니까 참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지 않아요? 오, 진짜 젓가락으로 먹어볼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럼 이제 접시에 다시 한번 예쁘게 넣어줄게요. 동전들아, 안녕. 이 컵 뚜껑이에요. 컵 뚜껑. 컵 뚜껑에 어머, 국을 먼저 넣어줄게요. 아, 케이크를 먼저 넣어야겠다. 케이크를 넣고 떡국을 빈틈에 넣고 샐러드를 넣고 마지막으로 제일 위험한 허니브레드를 이렇게 딱 넣으면 사탕 콤보 세트 탄생. 와, 불을 붙여보고 싶지만 이게 지금 하나는 제대로 돼 있고 하나는 실밥이 다 풀린 상태여서 불을 붙여볼 수는 없고 약간 위험할 것 같기도 해서 그냥 그건 패스하도록 할게요. 우와, 정말 예쁘다. 오.